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실용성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 벤츠의 지엘씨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포매틱 프리미엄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이 차량의 연식은 십구 년식인데 금액이 정말 저렴해서 제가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 측면에서 엄청나게 좋은 연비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기로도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전기로만도 정말 실용성 있는 차량이죠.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출고했으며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없고 일 인 신조인 차량이고 보험 이력도 백만 원 한 건밖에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엘씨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프리미엄은 일반 지엘씨에 들어가지 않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일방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도 지엘씨에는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고요. 어라운드뷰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또한 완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안성 또한 정말 훌륭한, 예, 라이트고 라이트 상태 백화현상이나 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벤츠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방적으로 다크 그레이 색상은 관리하기가 정말 쉬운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돌방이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고요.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오면서 느꼈던 게, 와, 이거 패밀리카로 쓰면 진짜 좋겠다라고 느꼈습니다. 주행했을 때 승차감 또한 정말 훌륭하고요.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했을 때도 정말 조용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솔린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잔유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앞펜다부터 뒤엔다까지도 도장면 훌륭하고요. 사이드 스텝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타실 때 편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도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유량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C필러에도 창이 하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훌륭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후면부 둘러보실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 정말 좋고요. 네, 지엘씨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트렁크 내장재 상태 또한 훌륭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폴딩이 가능한데 폴딩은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이나 차크니까지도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지엘씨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살펴봤습니다. 실내 영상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부터 만나보실 건데요. 시트 컨디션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지금은 전기로 구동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음이 들려지진 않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이만 육천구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요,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그리고 차선 이탈 시스템, 주행 보조 시스템, 어라운드뷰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가운데 넘어오실 건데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시면 정말 선명합니다. 어라운드뷰 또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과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 차키도 두 개 보유 중이고요. 아래쪽으로는 키패드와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rmrest 공간이고요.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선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이어서 이 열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했습니다. 차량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정말 훌륭한데요. 아이소픽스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이용하셨을 때 카시트도 장착 가능한데 전차주분은 카시트 장착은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이 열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또한 정말 훌륭하고요. 오늘은 엔진음을 못 들려드려요. 왜냐하면 지금 전기로 구동이 되고 있고요. 이거는 자가 충전 시스템이기 때문에 충전하는 잭도 있지만 따로 충전을 안 하셔도 되고요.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지엘씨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중에 동일 스펙으로 봤을 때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